이천이십오 년 트럼프가 주한미군 감축을 검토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평택기지작전센터가 발칵 뒤집힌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현역 미군 준장이 긴급 보고서에 적은 충격적인 한 줄. 한국 없는 동아시아 전략은 존재하지 않는다. 미국이 철수하면 한국이 곤란해질 거라고 생각했나요? 완전히 반대입니다. 강해진 한국을 떠나는 순간 미국이 잃게 될 것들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미군 준장이 폭로한 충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한미군 연합사령부 작전처장 마이클 톰슨 준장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현재 한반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입니다. 평택 기지작전센터에 앉아 일상적인 보고서를 정리하고 있었는데 씨엔엔 속보가 떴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주한미군 철수 가능성 검토라는 제목이었죠. 처음엔 또 다른 협상용 멘트겠거니 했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한반도에서 복무하면서 이런 이야기는 몇 번씩 들었거든요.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백악관 보좌관으로부터 암호화된 메시지가 도착했어요. 이번엔 진짜 준비에 들어갔다는 한 줄이었습니다. 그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단순한 정치적 제스처가 아니라는 뜻이었거든요. 작전센터 안의 분위기가 순식간에 바뀌었습니다. 평소 농담을 주고받던 참모들이 말없이 모니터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한국군 연락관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두들 무언가 큰 변화가 시작되었다는 걸 직감하고 있었죠. 저는 즉시 상부의 상황을 보고했습니다. 발표 내용을 분석 중이며 관련 데이터 수집에 착수했다고 말이에요. 하지만 속으론 이미 알고 있었어요. 이번 발표가 단순한 위협용 카드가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날 밤 저는 혼자 기지를 걸었어요. 평택의 여름밤 공기는 후텁지근했지만 마음은 더욱 무거웠습니다. 한반도 정세의 균형점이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다음 날 아침 워싱턴에서 긴급 화상회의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국방부와 국무부 관계자들이 참석하는 회의였어요. 주제는 명확했습니다. 현재 한반도 상황에 대한 군사적 평가였죠. 저는 그 회의에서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이미 상당한 수준의 독자 방위 능력을 갖췄다고요. 하지만 동시에 경고도 했어요. 철수가 미국의 전략적 이익에 미칠 부정적 영향을 신중히 검토해야 한다고 말이에요. 회의가 끝난 후 저는 더 상세한 분석 자료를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단순히 한국의 방위 능력만 평가하는 게 아니라 철수가 가져올 전략적 공백까지 포함한 종합적인 보고서를 말이에요. 그날 저녁 한국군 동료와 함께 저녁을 먹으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는 조용히 말했어요.
우리도 준비는 되어 있다고요. 하지만 그의 표정에서 비장함과 자신감을 읽을 수 있었어요. 씨엔엔 속보가 뜬 그날 밤, 저는 평택 기지작전센터에 남아 긴급 보고서 작성에 착수했습니다. 워싱턴 시간으로는 아침이었고 백악관 국가안보회의가 열리기 전까지 시간이 촉박했어요. 이제 제가 준비한 보고서가 워싱턴의 의사결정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줄지 지켜볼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어요. 이번 결정이 단순히 한국에게 불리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 말입니다. 현재 한반도의 전략적 상황을 정확히 파악해야 했습니다. 북한의 핵 위협은 여전히 현존하지만 한국의 대응 능력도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향상되었어요. 독자적 방위 능력이 상당한 수준에 도달했다는 점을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강조하고 싶었던 건 다른 부분이었습니다. 한국이 강해진 만큼 미국이 잃을 전략적 가치도 커졌다는 점이었어요. 평택 기지의 지리적 위치를 다시 한번 분석해봤습니다. 서해 상공까지 십여 분, 동해까지는 삼십여 분이면 도달 가능한 거점이에요. 중국의 태평양 진출로를 감시하고 차단하는 최적의 위치입니다. 만약 이 기지를 포기한다면 괴일이나 하와이에서 출발해야 해요. 그러면 대응 시간이 세 배 이상 늘어나죠. 보고서 작성 중간에 한국군 합참 정보본부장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미군 철수설에 대한 우리 측 입장을 전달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지만 동맹의 가치는 단순히 군사력의 합이 아니라고 생각한다고요. 저는 그의 말에 깊이 공감했어요. 한미동맹의 진정한 힘은 상호 의존성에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한국이 미국을 필요로 하는 만큼 미국도 한국을 필요로 한다는 것 말이에요. 보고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마지막 결론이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적었어요. 한국 없는 동아시아 전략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 한 줄에 제 모든 분석과 판단을 담았습니다. 새벽 네 시쯤 보고서를 완성했어요. 총 스무 페이지 분량이었습니다. 한국의 군사력 현황, 지정학적 가치, 철수 시 예상되는 전략적 공백, 그리고 중국과 북한의 반응 예측까지 모든 것을 담았어요. 다음 날 오후 백악관 국가안보회의에서 제 보고서가 검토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일부 참모들이 한국의 방위력 수준에 놀랐다고 하더군요. 특히 방산 수출 데이터를 보고는 예상보다 훨씬 앞서 있다는 반응이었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제 경고가 전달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철수가 단순히 한국이 알아서 할 수 있으니까라는 논리로 결정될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이해했다는 신호였거든요. 저는 그날 밤 기지 숙소로 돌아가면서 생각했습니다. 제가 작성한 보고서 한 장이 칠십 년 동맹의 미래를 바꿀 수 있을까 하는 무거운 책임감 말이에요.
제가 처음 한국에 부임했던 이천오 년과 지금을 비교하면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당시만 해도 한국군은 미군의 지원 없이는 독자적 작전이 어려웠어요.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릅니다. 작년 가을 경상남도 사천에서 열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첫 번째 양산형 롤아웃 행사에 참석했을 때의 일이 기억납니다. 한국이 독자 개발한 초음속 전투기가 활주로에서 이륙하는 모습을 보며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에프 삼십오와는 다른 설계 철학이지만 한반도 작전 환경에 최적화된 성능을 보여줬거든요. 더욱 인상적이었던 건 천궁투 시스템이었습니다. 사드와 패트리어트를 보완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이제는 독자적인 다층 방어망을 구축했어요. 특히 북한의 단거리 탄도미사일에 대한 요격 성공률이 미군 시스템과 대등한 수준에 도달했다는 분석 결과를 받았을 때는 정말 놀랐습니다. 현무 시리즈는 더욱 주목할 만해요. 현무포의 경우 사거리가 팔백 킬로미터를 넘어서면서 북한 전 지역을 타격 범위에 넣었습니다. 정확도도 씨이피 십 미터 이내로 전략 표적에 대한 정밀 타격이 가능한 수준이에요. 이는 미군의 지원 없이도 북한의 핵심 시설을 무력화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지상 전력도 마찬가지예요. 케이투 흑표 전차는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을 인정받았고 케이나인 자주포는 나토 표준을 넘어서는 화력과 기동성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가장 놀라운 변화는 방산 수출 실적입니다. 올해 상반기에만 이조 원을 돌파했다는 수치는 단순한 매출이 아니에요. 한국이 무기 수입국에서 주요 수출국으로 완전히 전환했다는 의미거든요. 폴란드의 케이투 전차 도입 계약을 보면 그 변화가 확실히 느껴집니다. 단순히 전차만 파는 게 아니라 기술 이전, 현지 생산, 정비 체계, 훈련 프로그램까지 포함한 종합 패키지였어요. 이는 미국이나 독일 같은 전통적 방산 강국이 사용하던 방식과 동일합니다. 호주의 케이나인 자주포 도입 과정에서는 더욱 흥미로운 일이 벌어졌어요. 한국 업체가 미국의 비에이이 시스템즈와 직접 경쟁에서 승리한 것입니다. 가격 경쟁력뿐만 아니라 기술적 우수성을 인정받은 결과였죠. 노르웨이의 케이나인 선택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나토 회원국이 한국산 무기를 도입한다는 것은 이십 년 전만 해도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자연스러운 선택지가 되었습니다. 최근 중동 지역에서도 한국산 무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요. 특히 천궁투와 철매투 같은 방공 시스템에 대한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이는 러시아나 중국 시스템의 대안을 찾는 국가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의미죠. 하지만 이런 변화가 미국에게는 복잡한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전통적인 무기 시장에서의 경쟁자가 나타났다는 우려가 있거든요. 작년 워싱턴 출장에서 국방부 관계자와 대화를 나눈 적이 있어요. 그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한국이 이렇게 빠르게 성장할 줄 몰랐다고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다는 표현까지 사용하더군요. 저는 그때 이렇게 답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보호받아야 할 대상이 아니라 함께 전략을 세워야 할 파트너가 되었다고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현재 한미 관계의 핵심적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워싱턴에서는 여전히 주한미군 철수를 한국이 알아서 지킬 수 있으니 빠져도 된다는 단순한 논리로 접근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완전히 잘못된 관점이었어요. 오히려 한국이 강해진 지금이야말로 미국이 더 많이 잃을 수 있는 상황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먼저 한국이 제공하는 전략적 깊이를 살펴보겠습니다. 평택 기지는 제일 도련선과 제이 도련선 사이의 핵심 지점에 자리 잡고 있어요. 이곳에서 대만 해협까지는 두 시간이면 도달할 수 있지만 대체 기지들은 훨씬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전쟁 억제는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상대방이 미국이 개입하기 전에 기정사실을 만들 수 있다고 판단하는 순간 억지력은 무너져요. 평택 기지를 포기한다는 것은 바로 이런 메시지를 주는 셈입니다. 실제로 지난해 대만 해협 위기 상황에서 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평택 기지에서 출발한 에프 십육 편대가 두 시간 만에 현장에 도착해서 중국 전투기들의 움직임을 견제했어요. 만약 괌에서 출발했다면 이미 상황이 끝난 후였을 겁니다. 더 중요한 건 정보 수집 능력입니다. 평택의 정보시설들은 중국 내륙 깊숙한 곳까지 감시할 수 있어요. 중국의 군사 동향, 미사일 발사, 함대 이동 등을 실시간으로 파악하는 핵심 거점이죠. 이런 능력을 포기한다면 인도태평양 전략의 눈과 귀를 잃는 것과 같습니다. 동맹 협력의 진화된 형태도 중요한 자산입니다. 과거에는 미군이 한국군을 지원하는 일방향적 관계였다면 이제는 상호 보완적 파트너십으로 발전했어요. 한국의 첨단 기술과 미국의 전략적 역량이 결합될 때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경제적 측면에서도 손실이 큽니다. 한국에 주둔하는 비용이 괌이나 하와이보다 훨씬 저렴해요. 한국 정부가 방위비 분담금으로 상당 부분을 지원하고 있거든요. 철수한다면 이런 혜택을 포기하면서 동시에 더 비싼 곳에서 운영해야 합니다. 중국과 북한의 반응도 고려해야 합니다. 미군 철수는 이들에게 미국의 개입 의지가 약화되었다는 신호로 해석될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중국이 대만에 대한 무력 사용을 검토할 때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우려하는 부분은 동맹 체계의 연쇄 반응입니다. 한국에서 철수한다면 일본, 필리핀, 태국 등 다른 동맹국들도 미국의 공약에 대해 의구심을 갖게 될 거예요. 이는 전체 동맹 네트워크의 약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워싱턴의 동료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우리가 한국을 도와주는 게 아니라 한국이 우리를 도와주고 있다고요.
강해진 한국은 미국에게 더 큰 가치를 제공하는 파트너가 되었어요. 철수 논의에서 빠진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한국은 이제 미군 없이도 북한을 상대할 수 있어요. 하지만 미국이 한국 없이 중국을 상대할 수 있을까요? 인도태평양 전략에서 한국의 지정학적 가치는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 철수는 한국보다 미국이 더 큰 손실을 보는 제로섬 게임입니다. 칠십 년 동맹의 진정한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할 때라고 생각해요. 제 보고서가 백악관 국가안보회의에 전달된 지 일주일 후 예상치 못한 반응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워싱턴의 분위기가 미묘하게 변하고 있다는 신호였어요. 국가안보회의 일부 참모들이 한국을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다고 평가했다는 것입니다. 씨아이에이에서도 별도의 분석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한국의 방산 기술 발전 속도와 수출 실적을 바탕으로 향후 십 년간의 변화를 예측한 것이었어요. 그 결론은 한국이 미국의 전통적 방산 시장에서 주요 경쟁자로 부상할 것이라는 내용이었죠. 하지만 이런 분석에 대해 백악관 일부 간부들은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심지어 이 보고서들이 과도하게 한국의 능력을 부각시킨다며 은폐하려는 움직임도 나타났어요. 기존의 철수 방침을 뒤집을 만한 근거로 활용되는 것을 우려했던 것 같습니다. 의회의 반응은 더욱 직접적이었어요. 미 상원 군사위원회가 이천이십육 회계연도 국방수권법안에 특별한 조항을 포함시켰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국방장관이 국익에 부합한다고 의회에 증명할 때까지 한반도에서 미군을 감축하는 것을 금지한다는 내용이었어요. 이 법안은 상원 군사위원회에서 찬성 스물여섯 표, 반대 한 표로 통과되었고 하원 군사위원회도 통과했다고 하더군요. 의회가 행정부의 일방적인 결정을 견제하려는 의도가 명확했습니다. 마이크 로저스 공화당 의원은 한국처럼 중요한 지역에서 미군을 무분별하게 철수하지 못하도록 의회가 견제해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로저 워커 의원도 명확한 전략적 평가 없이 한반도 주둔을 줄이는 것은 동맹을 위태롭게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이 법안에 대한 해석도 엇갈렸어요. 일부에서는 주한미군 감축을 막는 입법 장벽이라고 평가했지만 다른 일부에서는 오히려 조건부로 감축의 길을 열어준 것이라고 보기도 했습니다. 제가 주목했던 순간은 합참의장이 저에게 연락을 해온 때였어요. 보고서 덕분에 새로운 관점을 제시할 수 있었다면서 앞으로도 이런 분석을 지속해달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상당수 관계자들은 한국이 너무 강해져서 통제가 어려워진다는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특히 한국의 독자적 무기 수출이 미국의 대외 정책과 충돌할 가능성에 대한 걱정이 컸어요. 결국 제 보고서는 워싱턴 내부의 혼란만 가중시킨 셈이 되었습니다. 기존의 단순한 철수 논리에 복잡한 변수들을 추가했지만 명확한 방향성을 제시하지는 못했거든요. 어떤 의미에서는 문제를 더 어렵게 만들었다고 볼 수도 있었어요. 워싱턴의 복잡한 반응들을 지켜보면서 저는 정작 가장 중요한 목소리가 빠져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현장에서 근무하는 주한미군 장병들의 목소리 말이에요. 그들이 실제로 한국에서의 복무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평택 기지 내에서 비공식적인 설문조사를 실시했어요. 대상은 한국에서 일 년 이상 근무한 장병들이었습니다. 총 팔백 명이 참여했고 결과는 예상보다 훨씬 흥미로웠어요. 응답자의 팔십칠 퍼센트가 한국에서의 복무 경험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가장 많이 언급된 이유는 안전성이었어요. 한국은 다른 해외 파견지와 비교해서 테러나 게릴라 공격 위험이 거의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이나 이라크에서 근무했던 베테랑들은 특히 이 부분을 강조했어요. 그들은 한국에서는 밤에도 안심하고 외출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평택과 오산 지역의 범죄율은 미국의 일반적인 도시보다 현저히 낮았어요. 한국의 총기 규제와 낮은 범죄율 덕분에 미군 가족들도 매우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한 병장은 고향인 디트로이트보다 훨씬 안전하다고 농담 섞인 말을 하기도 했어요. 두 번째로는 생활 인프라였습니다. 한국의 의료시설, 교통망, 통신 서비스는 미국 본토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수준이에요. 일부 장병들은 오히려 한국이 더 편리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대중교통과 인터넷 속도는 미국을 능가한다는 평가였어요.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한 만족도도 높았습니다. 응급실 대기 시간이 짧고 의료진의 전문성도 뛰어났어요. 한 공군 상사는 본국에서 몇 주씩 기다려야 하는 검사를 한국에서는 당일에 받을 수 있었다고 감탄했습니다. 세 번째는 한국군과의 협력 관계였습니다. 다른 동맹국들과 비교해서 한국군의 전문성과 협조도가 매우 높다는 것이 일관된 평가였어요. 언어 장벽이 있지만 대부분의 한국군 간부들이 영어로 소통 가능하고 미군 체계를 잘 이해하고 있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혔습니다. 한국군의 훈련 강도와 전투 의지에 깊은 인상을 받은 장병들이 많았어요. 특히 한국군의 야간 훈련과 혹독한 추위 속에서도 계속되는 훈련에 놀라워했습니다. 한 미군 중사는 한국군 장병들의 체력과 정신력이 자신들에게도 자극이 된다고 말했어요. 흥미로운 점은 문화적 적응도 상당히 높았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음식, 문화, 사람들에 대한 만족도가 예상보다 훨씬 높았어요.
특히 젊은 장병들은 한국의 케이팝, 드라마, 게임 문화에 관심이 많았고 이것이 현지 적응에 도움이 되었다고 답했습니다. 한국 음식에 대한 반응도 긍정적이었어요. 처음에는 매운맛에 적응하기 어려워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김치, 불고기, 비빔밥 등을 즐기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일부 장병들은 전역 후에도 한국 음식을 그리워할 것 같다고 말하기도 했어요. 한국인들의 친절함도 자주 언급되었습니다. 언어가 통하지 않아도 도움을 주려고 노력하는 한국인들의 모습에 감동받았다는 장병들이 많았어요. 특히 길을 물어보거나 식당에서 주문할 때 한국인들이 보여주는 배려심이 인상적이었다고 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복무 연장 희망률이었어요. 응답자 중 육십이 퍼센트가 기회가 된다면 한국에서 복무를 연장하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이는 다른 해외 파견지와 비교해서 매우 높은 수치였어요. 일본 주둔 미군의 연장 희망률이 사십오 퍼센트, 독일이 오십이 퍼센트였던 것과 비교하면 상당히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일부 장병들은 전역 후에도 한국에 남고 싶다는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한국 기업에 취업하거나 영어 강사로 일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실제로 평택 주변에는 전역한 미군 출신들이 운영하는 사업체들이 여러 곳 있었어요. 미국식 레스토랑, 영어 학원, 수입 자동차 정비소 등이었습니다. 한국인 배우자를 둔 장병들의 경우는 더욱 확실했습니다. 그들 대부분은 미군이 철수하더라도 한국에 남을 계획이라고 했어요. 이미 한국 사회에 뿌리를 내렸기 때문이라는 이유였습니다. 자녀들이 한국 학교에 다니고 있고 배우자의 가족과도 깊은 유대관계를 형성했다고 했어요. 부대 지휘관들의 평가도 긍정적이었어요. 한국에서 근무하는 동안 장병들의 징계 사건이 다른 지역보다 현저히 적다는 통계가 있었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주한미군의 징계율은 다른 해외 주둔 미군보다 삼십 퍼센트 낮았어요. 안정적인 환경과 높은 생활 수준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였습니다. 훈련 여건도 뛰어났습니다. 한국의 훈련장은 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 다양한 시나리오 훈련이 가능했어요. 특히 도시전과 산악전 훈련에서는 한국의 지형적 특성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포천의 로드리게스 사격장이나 영천의 훈련장은 미국 본토의 시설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았어요. 한국군과의 연합훈련도 미군 장병들에게는 소중한 경험이었어요. 한국군의 높은 훈련 수준과 최신 장비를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기회였거든요. 일부 장병들은 한국군의 케이 이 전차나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를 가까이서 보며 그들의 기술력에 놀랐다고 했습니다. 가족들의 만족도도 높았어요. 한국의 교육 시스템, 의료 서비스, 치안 상황 등이 미군 가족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자녀 교육 환경은 미국 본토보다 나은 측면이 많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한국의 높은 교육열과 우수한 학원 시스템이 미군 자녀들의 학업 성취도 향상에 도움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평택국제학교나 서울국제학교 같은 교육기관들의 수준도 매우 높았어요. 미국 대학 진학률이 본토의 일반적인 고등학교보다 오히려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이는 소규모 학급과 우수한 교사진, 그리고 다문화 환경의 장점이 결합된 결과였어요. 저는 이런 현장의 목소리가 워싱턴의 정책 결정자들에게 전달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단순히 전략적 가치나 비용 계산만으로는 놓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들이 있었거든요. 실제로 그곳에서 생활하고 일하는 사람들의 경험과 의견도 충분히 고려되어야 한다고 봤습니다. 오늘도 저는 평택기지작전센터에서 아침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중국의 동중국해 활동, 북한의 미사일 개발 현황, 러시아 극동 함대의 움직임까지 모든 정보가 실시간으로 들어와요. 이곳이 바로 인도태평양 전략의 신경중추라는 걸 매일 실감합니다. 지난 몇 개월간 제가 겪은 일들을 돌이켜보면 한 가지 확실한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전선을 버리면 승산도 잃는다는 것이에요. 한국은 이제 스스로를 지킬 수 있어요. 케이에프 이십일이 하늘을 날고 현무미사일이 적의 후방을 위협하며 케이투 전차가 최전선을 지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문제는 미국이 한국 없이 스스로를 지킬 수 있을지 의문이라는 점입니다. 동맹은 한쪽이 다른 쪽을 부양하는 관계가 아닙니다. 서로를 지탱하는 두 개의 기둥이에요. 그 기둥 중 하나를 빼면 무너지는 건 상대가 아니라 우리 자신일 수 있습니다. 평택에서 괌까지는 삼천 킬로미터가 넘어요. 이 거리가 의미하는 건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중국에게는 여유 시간이고 북한에게는 기회의 창이며 미국에게는 치명적인 공백입니다. 제가 작성한 보고서는 워싱턴의 혼란만 가중시켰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적어도 한 가지는 분명히 했다고 생각해요. 주한미군 철수는 한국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의 문제라는 것 말입니다. 강해진 한국을 통제하기 어렵다고 걱정할 게 아니라 그들과 함께 더 강해질 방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저는 여전히 작전회의에서 같은 말을 반복합니다. 한반도는 버릴 수 없는 최전선이라고요. 지정학적 가치, 전략적 위치, 동맹의 신뢰성, 억지력의 핵심 요소들이 모두 이곳에 집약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후방으로 물러난다면 잃는 건 단순히 한 개의 기지가 아니라 전체 게임판입니다. 앞으로 어떤 결정이 내려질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진정한 승리는 적을 물리치는 게 아니라 싸우지 않고도 이기는 것이라는 점이에요. 그리고 그런 승리를 위해서는 최전선을 지켜야 합니다. 평택이 바로 그 최전선입니다.